그러면 또 이렇게 할 거예요. 아, 나는 재밌게 살고 싶어도 재밌고, 재밌게 살 수 있는 조건이 안 돼요. 지금 돈도 없고, 어, 권력도 없다, 이렇게 한단 말이죠. 이것조차 또 올가미에 걸려 있죠. 우리가 재밌게 사는 것을 이 너무 <clears throat> 이 사회적 광고에, 프로파간다에 우리가 너무 최면이 걸려 있어서 그렇다 이 말이에요. 좋은 차를 타고 대형 텔레비전을 보고 좋은 옷을 입고 좋은 가방을 들고 무슨 해외여행을 다니고 이것만이 재미인 줄 안다 이 말이죠. <laughs> 그것은 오히려 피곤할 수 있어요. 더 큰 재미는 일에 불과하고 구십구 퍼센트 더 큰 공포와 고통을 가져온단 말이죠. 이 사회의 선전, 선전선동이란 게 다 그렇잖아요. 우리가 <clears throat> 어릴 때는 몰랐지만 이제는 다 알고 있다 이 말이에요. 엉터리, 가짜 엉터리 재미라는 것을. 에피쿠로스의 쾌락주의가 그런 게 아니란 말이죠. 쾌락주의라 하면 말초적인 그런 거를 우리가 상, 상상하지만 그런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. 그렇다고 해서 무슨 영적인 재미, 무슨 산에 올라가서 도 닦는 재미를 얘기하는 것도 아니에요. 그것도 엉터리예요. 무슨 벤츠 자동차와 샤넬 핸드백이 엉터리인 거 마찬가지로 산에 가서 돌을 닦아 가지고 오 하면서 무슨 영적이고 도적인 재미, 그게 그 둘 다 다 엉터리다 이 말이죠. 그것이 바로 윤회와 해탈이라는 올가미지 않습니까? 예. <laughs> 돈이 안 드는, 아무런 권력이 필요 없는, 지금 즉시 즐길 수 있는 온전한 재미, 즐거움, 행복, 자유는 세 가지 있죠. 대표적으로, 대표적으로 세 가지가 뭡니까? 첫째는 <clears throat> 우리가 거짓과 위선에 너무 역겹잖아요. 선지식 도반 번님 여러분들은 반드시 그러리라고 생각합니다. 너무 지쳤어요. 거짓과 거짓말과 위선과 여기에 역겨움과 구토를 느꼈다 이 말이에요. 그래서 간혹 간혹 <clears throat> 진짜배기, 진실을 탐색하고 공부하는 것, 하다못해 믿기운, 믿을만한 강의를 듣든가 아니면 어, 가볍게 에, 지는 염송을 하든가 아니면 나름대로의 방법으로 이 역겹고 구토가 나는 가짜의 세계 안에서도 우리가 얼마든지 <laughs> 진짜 배기를 접할 수 있고요. 어, 자기가 마음만 먹으면 돈도 들지 않습니다. 여기에 권력이 필요하지도 않아요. 벤츠 자동차와 구찌 샤넬 어떤 게 제일 비쌉니까? 그런 게 필요 없다 이 말이에요. 간혹 간혹 거짓을 뒤로 하고 진짜를 찾아 배우는 즐거움. 이 첫째고요. 둘째는 무엇입니까? 친구를 만나서, 좋은 친구를 만나서 함께 술을 마시든 차를 마시든 영화를 보든 같이 담소를 나누든, 그것이 여자친구든 남자친구든 배우자든 또 그것이 도반이든 아니면 세속 친구든 이제는 상관없잖아요. 왜 꼭 도반만 만납니까? 차안과 피안, 세간과 출세간, 이것 자체가 올감이란 것을 폭풍우를 넘어가면서 우리가 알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도반과 세속 친구가 다름이 없기 때문에 얼마든지 좋은 세속 친구도 있고 도반 친구도 다 좋지는 않죠. 개인적 동기를 감춘 도반 친구가 사실은 허다하다 이 말이에요. 세속과 도반, <laughs> 세속과 도반을 가리지 않고 좋은 친구를 만나서 같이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, 이거야말로 어떻게 돈이 들고 권력이 필요하냔 말이죠. 돈과 권력이 있으면 오히려 그런 친구를 만날 수가 없습니다. 오히려 더 없어요. <laughs> 군중 속에서 철저한 따돌림 왕따를 느낄 수밖에 없는 것이 돈과 권력을 가지는 것입니다. 오히려 적당히 가지면 오히려 좋죠. 적당히 있다면 어, 도반 친구도 만나고 세속 친구도 만나고 어, 그래서 내가 더 형편이 나으면 내가 내면 되고, 상대방이 형편이 나으면 절대 내지 마십시오. 어, 그것은 나쁜 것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. 하늘의 무궁한 평화로운 조화다 이 말입니다. <clears throat> 이것이 두 번째 즐거움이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 즐거움이면, 어, 이제, 에, 뭐, 늘 진짜배기를 배우거나 뭐 친구를 만날 수는 없죠. 친구도 바쁠 때가 있으니까. 그러면 혼자 유유자적하게 다른 사람들이 나를 알아주지 않더라도 평화롭게 시간을 보내는 것. 여기에도 돈과 권력이 필요 없다 이 말이죠. 재밌게 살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. 그 다음에 각종 이제 에, 건전한 혹은 때로는 건전하지 않더라도 취미 생활을 <clears throat> 중용, 중도로서 즐기는 것. 너무 어, 극단적으로 즐기면 또 어, 건강과 정신적, 육체적 건강을 해야 하니까 적당히 이 타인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가운데에 재밌게 사는 데에는 이와 같이 돈과 권력이 전혀 필요하지 않다.